짝짓기 한다. 아, 좋은 시간 보내세요. 제대로 꼈다. 와, 미사일 봐. <gasps> 자, 여기 피퍼의 설명을 보면은 심층적인 연구가 필요하대요. 그 심층적인 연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아, 자꾸 귀찮게 이것들은. 죽어 죽어 제발 죽어 이 자식들아. 오염된 피퍼를 넣어가지고 얘가 과연 치료를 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와, 넣자마자 이거 오염되네. 내가 볼 땐 이 식물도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나무 거머리 이용 가능한 균류 효소? 아, 얘도 뭐가 있나 보네. 이런 거 다 확인해야 돼. 나무 버섯도 활용 가능하네. 이거 찾으면 찾을수록 뭐가 많아요. 상황을 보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돼서 시모스를 좀 타고 이동할게요. 프라운 슈트는 다 좋은데 기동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안 되겠어. 아까 이 거머리를 뭐 사용할 수가 있다 했거든요? 안 캐지는데? 이 나무버섯도 사용할 수가 있대요. 어? 캐지네? 나무버섯은 캐지네. 일단 단서를 찾아. 단서를 찾아야 돼요, 여러분. 혹시 이 여드름도 뭐가 있지 않을까? 아닌데? 어, 그래, 이 똥가루, 이 똥가루. 이 똥가루가 뭐가 된다는 걸까요? 제가 예전에 여기 게징어 있는 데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그냥 탐험 안 하고 게징어들 때문에 짜증나서 나왔거든요? 저기에도 뭔가 단서가 있을 거예요. 저긴 탐험을 안 했어. 약간 그 지하실 같은 곳인데, 그렇죠. 제가 여기를 한번 탐험하고 그냥 나가버렸죠. 여기는 게징어 이것 때문에. 하지만 더 깊숙한 곳에 뭔가가 있다. 그 뭔가가 뭐냔 말이야. 어? 이 알 뭐야? 알. 게징어의 알인가? 어, 여기 왔던 데 같은데? 아닌가? 어, 여기 왔던 데 아니구나. 와, 이런 놈이 살고 있다고? 이거는 프라운 슈트로도 못 이기겠는데? 이건 뭐야? 이 여드름이야? 아, 아니네요. 여기서 뭔가를 조사를 했구만. 이 화석을 조사를 했어, 이 자식들이. 여기 뭔가 입구가 있어요. 제가 갖고 있는 건 자색이고 여기 있는 주황색이고. 좋았어. 뭔가 좀 알았어 이제. 여기 아무튼 뭐가 있다. 하, 벌써 막 힌트를 이렇게 막 찾아버리고 막 어? 게임 잘하네요. 게임을 아주 잘해. 자, 그럼 문제는 저 오렌지색 석판이 어디냐인데? 누가 자꾸 화장실에서 응아 싸는 소리 나는데? 이런 미친놈이? 전기파 임마, 전기파 오지마. 이리와. 이거 뭐야? 아, 탁자. 아, 탁자. 아, 랄랄랄랄. 뜨거워요. 이런 미친, 저거 뭐야? 오지마라. 전기 맞는다. 일, 일단 탈출, 일단 탈출. 아, 미친. 여기 올라오면 결국에는 프라운 슈트가 있어야 되네. 아, 근데 프라운 슈트는 너무 느린데? 이거 너무 답답해요. 느려가지고. 짝짓기 한다. 아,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아, 이제 뭐 하나 나올 때 되지 않았나? 아니, 이러다가 엔딩 보기 전에 병 걸려 죽겠네, 이씨. 아, 저거 또 있어, 저 미친놈. 프라운 슈트만 있었으면 너 죽었어. 어, 짜증나. 너무 아무것도 안 보여서. 어우, 씨. 어, 불쾌해. 아니, 저기 제가 다 뒤졌는데 뭐가 안 나오거든요? 뭐 외계 생물체 모식이라도 나오든지, 아니면 아까 주황색 석판이라도 나오든가. 혹시 그럼 이제 지열 발전 시설 여길 가야 되나? 지열 발전 시설 그럼 천이백 미터까지 가려면은 지금 시모스로 못 가니까 결국에는 프라운 슈트로 가야 되는데, 아, 이게 또 애매하네. 저기 동굴로 가서 일단은 뭐 재료 같은 것도 얻고 업그레이드 같은 것도 해봅시다. 뭔가를 해야겠어 이제. 찾으러 다니는 거는 너무 비효율적이야. 결정화된 유황이 여기서 나오는구나.
그러면은 이야기가 또 다른데요? 이 이상 못 내려갈 것 같은데? 야, 확실히 프라운 슈트가 있으니까 거의 뭐 엔드게임이네. 광석 같은 것도 이렇게 한 방에 다 커해버리고 얼마나 좋아. 납정석 같은 건 어디서 나오지? 혹시 얘 죽이면 나오나? 왠지 이거 납정석 주게 생겼는데? 죽어 임마 죽어. 죽었나? 죽었니? 안 죽었는데 뭐야? 아니면 이게 납정석인가? 요거 요거 파란색인데? 하긴 나무에서 어떻게 돌이 나오겠어. 아, 이게 뭔가 힌트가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좀 답답하네. 혹시 내가 여기에 너무 얽매여 있지 않을까? 이 주변 너머에 뭐가 있지 않을까요? 어, 뭐야 이거? 어, 왔구나 내가 여기. 아이씨, 에이, 나 괜히 설렜네 이씨. 자, 이제 업그레이드 모드 점프 잠수 강화. 오케이. 이번엔 여기 젤리 여기로 들어가 보죠. 젤리 동굴? <laughs> 어우, 이런 미친. 바로 용암이네 떨어지자마자. 어, 뒤질 뻔. 납정석이 있어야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설마 여기로 떨어져야 되나? 아, 이거 용암 때문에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왠지 이 용암 길을 건너가면 뭐가 있을 것 같은데 가도 되나? 아, 가도 되긴 되구나. 뭐가 있네 여기. 이런 개 그지 같은 거 아무것도 아니었네? 그리고 가지도 못하네. 어, 미친. 제대로 꼈다. 어, 제대로 낀 거 이렇게 밀면 되네요. 어이씨, 순간 당황했네. 씨, 진짜 오만 가지 생각 다 들었어요. 이거 게임 삭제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가 볼 때는 말이죠, 여기 뭐 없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럼 도대체 어디로 가야 납정석을 얻을 수 있는 거죠? 혹시 얘 죽여야 되나? 아닌가? 아니? 아니면 좀 미안한데? 일단 죽어봐 그러면. 아, 아닌가? 아니, 일단 아닌가 봐요. 제가 말이죠, 전을 너무 많이 구워가지고 검색을 해왔어요. 치료할 수 있는 곳이 어딘지. 거기로 한번 가볼까요? 드디어 온 곳인가? 저 뭐야? 얘 뭐죠? 용암벌레. 야 인마, 그 시야 가리지 마 임마. 자식이. 아, 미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깊이가? 일단 한번 계속 가보죠. 저 뭐야 저건 또. 와이씨, 이런 미친놈이? 그 부메랑이랑은 다른 애들인가 다? 얘들아, 여기 또 새로운 생물들이 많네. 이러면 또 스캔하는 맛이 있지. 야, 여기 맞냐? 이 수압을 못 버틸 것 같은데? 괜히 밑으로 갔다가는 이거 프라운 슈트 다 부서질 것 같은데? 이건 뭐죠? 아이씨, 그냥 여드름이었어. 에이씨. 아, 저게 납정석인가? 아, 남정석이구나. 납정석이 아니고. 아이씨, 이런 미친놈이 꺼져. 이런 미친, 저 이거 무슨 소리야? 이런 소리였는데? 저기 근데 길이 어딜까요? 여기 옆쪽에서 소리 나는데 또? 아, 이거 새로운 레비아탄이 한두 마리가 아닌가 보네. 아, 잠깐만, 뚝배기 깰 준비해. 어, 미친, 저거 뭐야? 바로 앞에 있었네? 얘들아, 너희는 안 무섭니? <gasps> 저거 사실 레비아탄보다 더 큰 것 같은데? 격리실이 저긴가? 저 위에? 아, 이런 미친. 와, 미사일 봐. <gasps> 수영이 근데 너무 사람 같지 않냐? 와, 미친, 진짜 개쩐다. 크, 저런 거 하나 키워야 되는데 호신용으로. 격리시설이 저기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저의 감을 믿습니다. 아닌가? 진짜 아니야? 아, 미친, 여기 있네 이씨. 어쨌든 제 감은 한 칠십 퍼센트 맞았네. 아이, 꺼져 죽탱이. 죽탱이. 어디 감히 프라운 슈트한테 덤비고 있어. 아, 여기 있네. 이 안에 있었어. 크, 잠깐만요. 근데 입구가 어디죠? 오케이, 드디어 여기에 들어왔네요. 아, 이런 미친, 오는데 힘들었어? 프라운 슈트 입고 올 수 있네? 청색 석판 이런 거 다 스캔해줘야죠. 이런 게 다 모여가지고 도감으로 팔 수 있으니까요. 야, 너 앉을 수도 있었니? 야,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찐따 같아? 지열발전소. 야, 이런데 또 스샷 한번 찍어줘야죠. 얻을 수 있는 거 그냥 데이터밖에 없었네. 그럼 가봅시다. 가자. 아, 여기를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화산지역으로 갈 때는 그냥 여기로 오면 되겠구나. 현재 동굴 구조와 연결된 화산지대. 현재 위치에서 남남동. 아, 여기가 내려가는 길이네. 한참을 찾았다. 드디어 치료할 수 있는 건가? 어, 이런 미친, 여기가 아닌가? 어, 뭐예요, 뭐예요? 나를 도와준다네요? 생긴 건 바퀴벌레 같이 생겼는데? 드디어 온 건가? 오케이, 파란색 석판. 와, 여기까지 오느라고 힘들었다. 보존된 태아? 바다 황제? 어씨! 뭐세요? 어씨, 깜짝아. 나는 나 잡아먹는 줄 알았네. 착한 애 맞죠? 와, 근데 여기 예쁘다. 저기 그래서 제가 이 문어 대가리를 도와주면 되는 건가요? 스캔 레비아탄 알. 이게 이 문어 대가리 알이구나. 아, 근데 등치에 비해서 좀 작네요, 알이? 부화 효소요? 효소는 모르겠는데? 부화 효소를 모아야 되네. 그러니까 이 알들을 부화시켜서 자유롭게 해달라 이거네요. 돈은 얼마 주실 거죠? <laughs> 이런 미친! 왜요, 왜요, 왜요? 아, 도와주는 거였구나. 아, 나 또 잡아먹는 줄 알았네. 깜짝 놀랐잖아요. 부화 효소 이 청사진대로 나오네. 부화 효소는 다음 시간에.